여러분, 오늘 교회 오시면서 여기 로비에 보시면 김치통이 여러 가지 쌓여있는 것 보셨을 텐데, 어제 우리 일, 이 여전도회 중심으로 많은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우리 남자분들, 또 아동부의 예희, 꼬마까지 와서 열심히 합력해서 김치를 잘 담궈 주셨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옛날 우리 어머님 시대에는 겨울 준비하기 위해서 쌀, 또 연탄, 김장 이 세 가지만 준비하면은 일단 월동 준비는 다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기본적으로 김장을 다 했으니까 이번 겨울 잘 지낼 것 같고요. 또 드실 때마다 이제 수고하신 분들 또 수고를 격려하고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월요일 날 제가 미장원에 가서 이발을 했습니다. 좀 머리가 잘 나왔나요? 예. 여자분들은 머리가 잘 나왔나 안 나왔나 상당히 신경을 씁니다. 근데 뭐 남자들은 뭐 조금 신경을 덜 쓰지만 그래도 남자들도 이게 좀 가는 데를 늘 가요. 왜요? 그 머리 깎아주는 분이 제 스타일을 알고 또 그분의 스타일이 저한테 맞으니까 늘 가는 집을 가는 소위 단골이 있습니다. 저도 한 오, 육 년 계속 단골로 가는 미장원이 있습니다. 여기 상현동이 있을 때 한 이 년 다녔고, 또 이제 저쪽 수원으로 그분이 이사 가셔서 한 일 년은 이 동네에 왔다 갔다 했는데 제 맘에 딱 드는 데를 발견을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분이 수원 계시다는 걸 알고 좀 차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데 일부러 갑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런 말 안 해도 그분이 저 머리 스타일을 알으니까 그냥 뭐 척척척 해주셔서 그냥 편하게 이제 하고 올 때가 있어요. 예, 그분은 성당을 다니시는 분인데 제가 가면은 가끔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목사님, 어, 신부님 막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죄송해요 뭐 이런 말도 하거든요. 어, 그분의 말에 의하면은 이제 수원 성당에 다니시는 분인데 신부님 세 분이 그 집에 단골이십니다. 저까지 목회자가 네 명이어서 자기는 복받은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종종 하시는 분입니다. 이번 월요일 날 이발을 하러 가서 한 뭐 이십 분, 삼십 분 이제 머물면서 갈 때마다 그분이 자기 이야기를 하고 또 저에게 이제 목사인 걸 아니까 뭐 이런저런 또 얘기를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셔요. 그럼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유익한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월요일은 정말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분이 자기의 간증 얘기를 이렇게 들려주시더라고요. 자기가 성당 다닌 지 한 이십오 년이 넘는답니다. 근데 그동안은 늘 미사조 예배 드릴 때 그냥 의무감으로 뭐 그냥 늘 왔다 갔다 하고, 또 미사 시간, 예배 시간에도 그냥 딴 생각하고, 아이고 오늘 가서 또 사업 어떡하나, 주일날 또 뭐 미장원 여시는 분이어서 또 오늘 어떡하나, 이런저런 생각, 근심, 걱정 이런 것으로 늘 그냥 이렇게 몸만 가 앉아있던 날이 참 많았답니다.
근데 올해 어느 날 미사 예배를 드리는데 이상하게 그날 하나님의 말씀이, 강론이라고 그러죠. 설교 말씀이 그분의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귀에만 들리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강론, 설교 말씀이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영혼 깊숙한 곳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그 신부님이 전한 그 설교 말씀 주제가 십자가에 대한 말씀이었대요. 우리 뭐 늘 십자가 보죠. 또 교회마다 십자가 다 있죠. 여러분 목걸이도 있고 집에도 뭐 십자가 다 있으셔요. 우리가 늘 십자가 바라보고 있지만 그냥 뭐 십자가 뭐 그렇게 볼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날따라 설교 말씀을 듣는데, 아, 예수님께서 정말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 달리셔서 몸이 찢어지시고 피를 흘리시고 고통을 당하셨구나. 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십자가에 달리도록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크고 감사하구나. 이런 것들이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느껴지기를 시작했대요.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서 십자가가 분명하게 이해가 되고 믿어지고 정말 십자가 사랑이 너무나 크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이런 것을 깊이 영적으로 공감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자기 영혼에 들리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을 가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부터 이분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뭐 자영업 하는 분들 요즘 다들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 마음속에 늘 뭐 오늘 어떡하나 내일 어떡하나 이런저런 근심 걱정이 참 많은데 환경은 변한 것이 없는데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영혼 속에 들리고 난 이후부터 근심 걱정이 이상하게 싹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서 누구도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화가 제 마음속에 막 일어나는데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아마 절 겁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정말 얼굴에 빛이 나면서 저에게 간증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 주변에 사람들 많이 있었어요. 기다리는 사람들이 뭐 학생도 있고 어른도 있고 쭉 있었는데 그런 거 관계없이 저에게 열심히 자기가 하나님 말씀이 자기에게 들려지면서 내 마음에 이런 기쁨이 있습니다. 이런 행복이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하면서 자기 간증을 열심히 하는 것을 들으면서 아, 참 귀한 은혜를 받으셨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많은 은혜를 얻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앉아 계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세 끼 밥 먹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또 때로 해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또 따사로움, 추움을 주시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여튼 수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근본적인 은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여러분, 형편 따라 다 다르실 거예요. 뭐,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이 최고의 은혜지. 또 어떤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은 돈이 최고의 은혜지. 또 자녀 앞길 문제 염려하는 분들은 자녀 앞길이 확확 열리는 게 은혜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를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 가장 근본적인 은혜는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내게 하나님 말씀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성경 읽을 때, 설교 들을 때, 여러분 혼자 성경 읽으시고 묵상하고 큐티하실 때, 혹은 큐티 나눔할 때, 여러분 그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상하게 들려질 때가 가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속에 들려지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안에서 역사를 하셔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사람이 근본적으로 변해져요. 이게 조금 생각이 바뀌는 게 아니고요. 어떤 표정이 바뀌는 게 아니고 영혼 깊은 곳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것이 은혜 중에 가장 귀한 은혜예요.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하나님 내게 한 말씀 들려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말씀 나눔할 때, 여러분 또 설교 들으실 때, 여러분 또 혹시 개인적으로 큐티 하실 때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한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들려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설교 저도 전해야 되고 여러분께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그런 체험이 몇 번 있어요. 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면은 세상에 이런저런 근심 걱정, 그런 문제가 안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이 환경적인 것, 인간적인 게 무슨 뭐 염려가 되겠습니까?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만찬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특징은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아주 강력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을 보시면은 뭐 방언, 예언, 병 고치는 은사, 영 분별하는 것, 이런저런 은사들이 쭉 열거가 돼요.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아주 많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은사가 많은 교회는 좋은 교회임에 틀림이 없어요. 우리도 사모해야 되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또 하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은사가 아주 많은 교회인데도 이상하게 분열이 아주 많은 교회예요. 그래서 일 장 보시면 뭐라 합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이 나는 베드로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또 바울파다, 나는 예수파다, 이런 파들이 쫙 나눠져 있는 교회라고 책망을 하셔요. 많은 성서학자들은 고린도 교회 그 당시의 교인 수를 대략, 대략 백오십 명 정도로 추산을 합니다. 그 당시는 뭐 꽤 큰 교회죠. 하여튼 백오십여 명의 교회인데 은사가 아주 많은 교회인데 이상하게 교인은 이리저리 네 파로 나뉘어 있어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나는 상현동파, 나는 분당파, 나는 수원파, 나는 서울파, 나는 양파, 나는 쪽파, 막 이렇게 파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파는 무슨 파입니까? 우리에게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뭐요? 우리는 예수파밖에 없어요. 그렇죠? 사는 지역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고 배경이 달라도 우리에겐 오직 한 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고린도 교회를 보시면은 이상하게도 은사가 충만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파들이 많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다행인 것은 이 여러 파들 중에 예수님 파가 있었어요. 예수님 파가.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예수님 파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도 여러분도 어느 분이든지 다 우리는 예수님 파예요. 이파 저파 없어요. 그죠? 우리는 오직 하나, 예수님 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이 너희가 어린 아이 같다, 영적으로 참 어리구나 라고 책망하시고 탄식하시면서 성숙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분열된 고린도 교회를 하나로 묶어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무진 애를 쓰면서 쓰신 서신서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입니다. 고린도전서를 보시면 이 네 쪽으로 갈라져 있는 고린도 교인들 하나로 묶어주시기 위해서 많은 권면의 말씀을 하는데 특별히 세 가지의 권면의 말씀을 합니다.
우리 남자분들이 이 바지가 밑으로 흐르지 않기 위해서는 허리띠를 단단히 매야 돼요. 또 혹시 실수할지 모르니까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멜빵을 이렇게 좀 어깨에 다 하는 것도 있습니다. 필요하죠. 여러분, 두 겹, 세 겹 허리띠를 단단히 하면은 옷이 흘러내리지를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가 흩어져 있는 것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보면은 적어도 세 가지 끈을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 십 절 말씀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 되는 비결이 뭐라고요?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말을 하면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 되는 비결은 아주 단순합니다. 같은 말을 하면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두세 사람이 모여도 각자 자기 말 하면은 그거는 하나가 되지를 못합니다. 우리 집안도 하나 되려면은 한 말을 하면 돼요. 회사도 하나 되려면 한 말 하면 됩니다. 나라도 하나 되려면은 모두 다 한 말 하면 됩니다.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말을 하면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말을 통해서 일어나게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려면 우리는 성경 말씀을 근거로 모두 다 한 말 하시면 돼요. 여러분 모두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한데 혹시 가끔 의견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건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말 할 때 우리 교회가 하나 될 줄로 믿습니다. 앞에서도 한 말하고 뒤에서도 같은 말하고 교회에서도 같은 말하고 집에 가서도 같은 말하고, 여러분, 여러분 교회는 아주 강력하게 하나의 교회가 돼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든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소망의 말을 하십시오. 긍정의 말을 하십시오. 덕을 세우는 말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하는 대로 인생이 돼요. 여러분 정말 인생이 성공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시면 아주 간단해요. 말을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고 소망의 말하고 덕 세우는 말 하시면은 그렇게 인생이 세워져 갑니다. 이게 성경의 비밀이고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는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로 묶는 강력한 끈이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시면은 은사들을 쭉 열거를 하죠. 아홉 가지를 열거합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 영 분별함, 방언, 방언 통역함. 수많은 은사가 아주 가득한 그런 교회예요. 은혜로운 교회인데 이상하게 분열은 많아요. 왜 그럴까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방언이 최고야? 아니지, 병 고치는 게 최고지. 아니, 능력 행해서 귀신 쫓아내는 게 최고지. 서로 자기가 받은 은사가 최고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은사를 인정을 안 하고 못해요. 그리고 나에게 있는 은사만 이것이 최고다라고 고집을 하니까 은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상스럽게도 교회는 분열이 일어나는 현상을 고린도 교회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은사가 많은 사람이 인격적으로 성숙한 것과는 전혀 별개 문제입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가 축구 잘하는 축구 선수, 또 야구 잘하는 야구 선수 보죠. 공 던지고 공 차는 기능은 하여튼 세계적인 스타예요. 그런 사람이 가끔 술 먹고 막 누구 때리고 텔레비전 나오는 건 여러분 가끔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공 잘 차는 사람, 공을 잘 던지고 공을 잘 맞추는 선수가 인격적으로 성숙하냐? 그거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요거는 기능의 문제예요. 요거는 인격의 문제입니다. 지금 고린도교회에 나타나는 현상은 지금 은사는 참으로 많은데 아직까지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 은사가 최고, 아니 내게 더 세지라고 은사를 각자 것을 주장을 함으로 인해서 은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분열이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가장 좋은 은사가 뭐라고요? 사랑이다. 방언, 병 고치는 거 이거저거 다 아니다. 그건 부분적인 것이다. 가장 좋은 은사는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십니다. 십삼 장 말씀 보시면은 사랑이 없는 방언이 뭐라고요? 울리는 꽹과리다. 시끄러운 소음에 불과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아, 나는 아직 방언 못하는데, 나는 좀 뭐 이거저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으시면 그게 가장 큰 은사예요. 가장 좋은 은사예요. 그분이 바로 성숙한 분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함께 읽으셨던 십일 장의 말씀인데, 이 교인들을 하나로 묶는 가장 강력한 끈이 뭐냐? 성만찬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은 고린도 교회도 먹는 것 때문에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먼저 온 사람 먼저 먹고, 늦게 온 사람 또 찌끄러기 먹고, 어떤 사람 부자는 소고기 싸와서 소고기 먹고, 어떤 사람은 그냥 뭐 그냥 밑반찬 조금 가져와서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잘 먹는 사람, 조금 부실한 사람, 먼저 먹는 사람, 늦게 먹는 사람, 이런 갈등이 있었음을 오늘 쭉 성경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이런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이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우리 입으로 먹는 음식 때문에 다투지 마라 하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인 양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게 바로 성만찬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몸을 찢기셨다. 우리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셨다. 우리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교인들은 우리 모두는 영적인 양식을 먹는 사람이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이다. 신령한 양식으로 하나가 되라 라고 여러분 예수님이 더 큰 영적 양식을 말씀해 주시면서 이 영적 양식으로 하나 되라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한 지붕 아래에서 한 솥밥 먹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죠? 식구라고 그래요. 식구. 우리는 식구야. 우리 식구야. 이런 말을 하죠. 여러분, 한 솥밥 먹는 식구가 같은 밥을 먹습니다. 같은 반찬 먹습니다. 그런데 하는 일은 각자 달라요. 아버지는 회사 가서 열심히 일해서 경제활동합니다. 엄마는 집에서 또 살림을 잘합니다. 아들, 딸들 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하는 일은 다 다르죠. 근데 그 식구들이 같은 밥을 먹고 꿈꾸고 소망하는 게 무엇일까요? 목표는 똑같아요. 행복한 가정을 세우자. 하는 일은 각자 다른데 목표는 동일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하는 일은 다 다릅니다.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교사, 찬양대, 뭐 주방 섬기는 분, 이런 일은 다 다르지만 우리가 똑같은 예수님 믿고 성만찬을 받고 목표하는 것은 딱 하나예요. 우리가 행복한 교회를 세우자. 예수님 기뻐하는 교회를 세우자. 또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힘써 전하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영적인 양식을 먹고 마시는 영적인 한 식구입니다. 배경이 다르고 가정이 다르고 또한 모양새가 달라도 우리 속에는 한 하나님의 영적 양식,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요. 이것을 가장 강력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성만찬이다라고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 성만찬을 베풀고 받들어 드실 때 정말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이구나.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구나. 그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우리는 한 영의 양식을 먹는 영의 식구구나 라는 것을 분명하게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서로 주님의 사람이 되고 또 그런 힘을 얻어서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